은빛 찬란한 눈보라 속에 썰매야 가자, 힘차게 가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크리스마스 이브 날입니다.
젊은
오늘 눈도 없고 또 우리 예, 원주에서 너무 추워서 며칠 날 밖에 외출도 못하고 오늘 그래서 하나 예약을 하고 오늘 거기로 저녁 먹으러 갑니다. Let's go!
Jingle bells, jingle all the way. 꿈을 찾아 희망 찾아 썰매야
자, 갑니다.
Jingle bells, jingle bells, jingle all the way. 사랑하는 님을 싣고
날이 추워가지고 물도 꽁꽁꽁 얼었네. 대단하네.
젊은 꿈 싣고 희망을 싣고 사랑 노래 부르면서 서야 가자.
진짜 계속 눈이 왔네, 그치?
겨울물 다 얼어버렸다.
어, 다 얼었어 이제. 어, 너무 추워서.
어제 여기 고라니가 여기 지나갔었지.
어, 어, 진짜 뭐라. 두 번 봤어. 저, 요- 요새 애들이 뭐 갑자기 추워서 먹을 게 없는지.
먹을 게 없어서 산에서 내려오나 봐.
어, 어, 내려와서 뭐 여기 인근에 먹을 게 없나 하고 이제 오는 건데 뭐 바깥에 뭐 풀떼기가 있어야 주지. 불쌍해.
걔들, 걔들 나름대로 다 생, 생존하는 방법이 있지.
그래서 죽잖아 또. 애기들은 죽잖아. 어, 어미는 어떻게라도 사는데 애들이 어린.
자, 여기서부터
아우 무서워.
한 길까지 오늘 아침에 눈이 좀 왔어.
어, 그래서 크리스, 크리스마스. 어, 여기는 크리스마스 분위기네 그래도.
화이트 크리스마스네. 눈이라는 게 낭만보다는 불편함이 더 많지.
어, 그렇지. 오히려 비 오는 게 더, 비는 구주리에서 내가 싫어했거든? 근데 비 오고 나면 그 깨끗함은 훨씬 좋더라.
아, 우리 집에서 잠깐 나와서 큰길.
자,
예, 원주에서 영월 가는 도인데
자, 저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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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차가,
주말에는 그냥 캠핑카들이 엄청나게 오는데
어, 어. 다 서울에서 보낼래나 보다, 오늘은.
오늘은 지금 별로 없네.
응, 응.
자, 여기서 출발해서
아, 우리가 어제 차, 차, 여기까지 걸어왔다는 게 대단하다, 야.
자, 카페까지 신림 아이씨,
응.
신림 아이씨에서 쭉 나와서 우리가 가고자 하는 카페는 저기 고가도로 있는 쪽.
오늘 또,
도로지?
여기,
아, 카페를 다 왔네.
오늘 갈 카페와 레스토랑, 배,
이름이 지하철인가?
비아체.
아, 보기 좋네.
음, 멋있다, 야. 저녁이 되니까 분위기가 좋다. 응?
어, 의자마다 다 가서 앉는 거죠.
어우, 너무 좋잖아, 분위기가.
오늘 무슨 날이에요?
네, 오늘 크리스마스 <laughs> 이브 날! <laughs> 너무 좋아요. 분위기도 좋고. 야, 멋있다. 어, 이와 분위기가 너무 분위기 좋다.
아, 멋있잖아.
어, 여, 여, 이런 데가 더 멋있어, 사진이. 음, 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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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버섯 좀 봐. 어머, 딱 이렇게 생겼는데, 어, 어, 야, 어, 너무 멋있다.
버섯이 아, 이거 표고버섯인가 보다. 참, 참나무에, 어, 참나무에 생겼네.
응, 사진은. 응, 응. 야. 젊었을 때는 크리스마스를 지내본 일이 없는데, 나이 들어서 크리스마스를 보낸다는 게 참 즐겁다, 야.
여기는 캠프파이어 하는 데인가?
어, 이제 사람 많으면 해주겠는데, 사람이 이제 많았을 경우에.
음, 캠프파이어 하는, 마당에서 캠프파이어 해도 되고, 어, 분위기가 여기 카페면서도 또 뭐 식사도 한다 그러던데,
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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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좋다. 분위기가 너무 좋다. 응, 와, 네. 오늘 와인 한 잔에다가, 응? 오늘 마음껏 분위기를, 오늘, 네?
쌀, 쌀 와인입니까?
쌀 와인인지,
쌀 와인은 막걸리 아닙니까?
응? 아, 막걸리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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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데서 어떻게, 진짜 와인 한 잔 해야지.
자, 들어가 봅시다.
혹시, 저기, 잔 와인 있나? <laughs> 어, 배, 여기 배아치.
들어가세요.
배아치에서 사진 하나 찍고. 자, 자, 분위기, 분위기가 너무 좋지 않습니까?
들어가세요.
아, 좋다. 아, 음, 이쁘다.
애들 먹어. 당신
화이트가 낫지? 스파클링 와인은 없나?
있지. 끝났지. 요거는
이 스파클링 와인은 이거는 이게 한 병에 한 잔이에요.
한 병.
어, 병이요.
그러겠지.
이거는
여기는 요거는 다 잔이고요. 요거는 잔, 요거는 다 병으로.
음,
응, 그렇지.
이 스파클링 와인 우리 조, 좋아하는데 이게 괜찮나?
우리 딸이 잘 사줘서 우리 스파클 와인을 많이 먹어봐서.
저, 저는 저희가 시중에는 나오지 않는
품질이?
어, 우리
제품이거든요.
그러면 스파클링 와인 한 병하고
딸이 맨날 스파클 와인 사주는데 맛있더라고.
네.
그 다음에 식사. 이거는
식사
피자, 돈가스, 파스타.
피자, 돈가스, 파스타.
네, 요거 파스타고요. 요거 볶음밥, 그다음 미소된장 스튜고, 요거는 어, pulled pork예요. 스무 시간 이상. 저거 훈연한 고기에다가 이게 훈, 저거 셀프 버거라고 보시면 돼요.
이거 먹을래?
셀프 버거.
이거 먹을래? 당신.
이게 부담되지 않을 것 같은데?
어, 그러시죠? 아메리카노 여기는 커피까지 포함된 거예요.
그러니까 요걸로 해서.
네, 그러세요.
이걸로 뭐, 이게 뭔데?
오케이.
네, 네.
어, 샐러드.
샐러드.
내가 샐러드.
와인이랑 괜찮죠?
그렇지.
어, 오케이, 오케이.
네, 그러셔도 됩니다.
나는 이런 등 좋아해.
네.
이런 등. 이게 이런 빛깔을 좋아해.
아주 사장이 인테리어 감각 있는 사람이다.
응, 내가 보니까.
모든 게 분위기가 조화를 이루어.
어, 그래. 좀 싸달라 그래야지.
수제버거 저희 만들어 드세요.
예, 예.
네.
음,
네, 그리고 뭐 남은 고기 소스 찍어 드시면 돼요.
막걸리 병만 따다가 이거 딸라기 힘드네.
저 힘으로 짜달라.
아무 힘도 없어가지고.
그러게, 그죠?
막걸리는 잘 따는데 우리가.
<laughs> 막걸리, 막걸리도 못 짜. <laughs> 막걸리 거꾸로 따는 게 아니라. 오, 무서워. <laughs> 저 소리.
아유, 메리 크리스마스. 내 거에도 좀 따마나?
어, 그렇지. 먹기 전에 와인을 먼저 한 잔.
자, 메리 크리스마스.
네, 오늘 크리스마스 오늘 최고 즐거운 날입니다. 아, 깔끔해 좋다. 어우, 좋다. 깔끔해.
이건 좀 맛이 진하다.
어,
그, 우리 딸내미가 사다 주는 거는,
달어. 이거는 전혀 안 단 맛이라 그랬어.
이거는 완전히 와인 향이 진하고, 그거는 좀 과일 향이 진하고 이랬어.
어, 어. 얘는 시중에 안 나왔죠?
난 내 방식대로 먹을 수. 난 저것도 넣으라 그랬는데, 이것도, 음,
그래, 이거 넣었잖아, 지금 내가. 빵이가 그래서 이거 충분히 먹어. 응? 응? 음.
그냥 우리만 쓸 거니까 손님 받지 말라 그랬잖아. <laughs>
왜 저렇게 먹는 거야? 그지?
잘 시켰다. 주문 잘했다.
음. 음.
많이.
<laughs> 돌쇠야, 빨리 밥 먹어라. <laughs>
많이 드세요.
자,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에 아주 멋진 밤을 위하여 오늘 또 집에 가서 댄스를 한번 춥시다. <laughs> 응?
다 잊어먹었어.
몇 시까지? 까마귀 고기 드셨어요? 응?
딸기라떼 아이스 한 잔.
천천히 먹어. 응? 이게 뭐예요? <laughs> 당신이 막 뭉개, 뭉개놨어, 뭉개놨어.
어?
저 밖에 나무 봐. 집에 가둬놨어.
아주 추우니까 그냥. 음, 여기 또 저, 저 난로인가 보다.
이거 펠렛 난로야, 이거.
어, 어, 그지? 그거 같은데. 이게 서서히 탄다며.
음.
음. 음, 스멜. 녹차에다가 그냥 생크림이 너무 잘 어울린다.
맛있어?
음, 너무 맛있다.
커피 맛은 어때?
커피맛 괜찮아. 약간 조금. 음, 괜찮아. 괜찮은 커피야. 이 정도면.
이거 이거 이거
다른 연수되는 만큼 내려가네.
뜨겁게 오래 가지고 여기 딱 붙여가지고
물어봐. 저거 할 때면 얼마나 걸리나 물어봐. 저 사장.
저거 하루에 하나 들어가면 돼. 펠렛이 저게 하루에 몇 개 들어가냐?
예.
이거 하나, 하나면 돼요?
하루에 두 개, 한 포면은 두 개 떼요.
양쪽으로?
예.
음, 펠렛이 하나에 얼마 가지?
이게 지금 만 원.
아, 야, 그것도 만만치 않다.
많이 올랐어요. 옛날에 칠천 원 하다가
아, 올랐구나.
어?
많이 오른 거야, 이게. 칠천 원 했다가 많이 올랐어요.
아, 올랐어요?
예.
아, 겨울이니까.
예.
우린 장작을 떼는데,
예.
홀라당이야, 우리도.
아유, 그냥 너무, 아유, 이거 꺾여지는 게 효과가 있다고.
우리 일방통행을 해놔가지고. 만 원이면 살 거든요.
우리는 그냥 직선으로 올라가니까,
근데 단점 하나 있어. 일 년에 한 번씩 청소해줘야 돼. 연통. 예.
아, 또 그럴 수도 있겠다.
예. 그래서 얘를 경사, 바깥으로 경사를 살짝 지게 하면 목초액이 발생이 되잖아요.
응, 응, 응.
흘러서 내려가니까.
저쪽으로 좀 흐르게끔 바깥으로.
그래서 보니까 그 꼭대기에서부터 밑에 땅에까지 그냥 해놔버리더라고.
예, 그래서 다, 예, 그것도 구멍을 뚫어놨어, 우리는.
땅으로 흘러가게.
그래서 이제, 뭐 이게 지금 일 년 넘었는데, 보니까 살짝 막혔더라고, 끝에서.
음.
그래서 툭툭 털으니까 살짝 크다.
음. 아유, 난로가 있어서 너무 좋네.
예.
<laughs> 아, 십오 년 전에 좀 예뻤는데.
가자, 가자.